의견도 듣고 이런 사실 이게 그 임시방편에 불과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죠. 이걸 가지고 또 소송을 제기하면 저희가 승소할 수 있는 장담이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뭔가를 제도적으로 좀 만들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좀 고민스러운 겁니다. 시간이 좀 걸리니까. 예를 들어 개발이 가능한 지역 같은 데는 우리가 뭐 무슨 산업시설이 들어오는 지구로 다 선제적으로 지정을 해서 거기는 일정 규모 이상 기반시설도 갖추게 해서 들어올 수 있게 이런 것들을 이제 빨리 좀 수립을 해서 추진을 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나름대로 또 지금이라도 더 늦지 않게 그런 계획을 좀 병행해서 지원시킬 건 지원시키고 개발을 통해서 유도할 건 유도하고 이런 병행해 나가는 행정 그런 것들을 좀 펼쳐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또 말씀하실 구현구 이장님.
직두 1, 2장 구현구입니다. 위원장님께서도 아까 좀 말씀해 주셨는데 이 구읍천 공사와 관련해서 사실 미비한 부분이 너무 많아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이 구읍천 공사가 어떻게 보면 군내면에 그래도 향후 이 기반시설의 중요한 공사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처음에 설명회 할 때와 너무 차이가 많이 났습니다. 저희는 생태하천으로다가 좀 멋진 구읍천 공사가 되나 했는데 수해 상습지 개선 사업이라고 해가지고 그냥 일방적으로 시멘트 갖다 옆에다 갖다 그냥 갖다 끼워 맞추기 하면서 이 양쪽에 또 양쪽 도로를 만들어 줄 적에 이게 하천 관리도로라고 했는데 그것도 구읍교까지만 해놓고 구읍교 이후에서부터 직두 1, 2 구간 한쪽 구간은 그 도로도 또 안 만들고 있어요. 이게 왜 안 만드냐고 그랬더니 이 협의도 안 되고 사유지라서 저희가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왜 계획을 세웠으면 계획대로 왜 안 오느냐. 그래서는 이제 사무실에 가서도 얘기를 했는데 이 주무부서에서 이거는 사실 도에서 이렇게 하천을 이 공사를 해주시는 건 상당히 고마운 얘기인데 사실 이 하천은 포천 시민과 주민이 쓰는 도로지, 쓰는 하천이지 뭐 경기도에서 쓰는 이 하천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게 상당히 중요한데 지금 그 하천이 군내면의 하천이 구읍하천이 보면 이 상당히 급경사예요. 그래서 직두 1, 2 구간만 하더라도 중간중간 보마기가 옛날에 다 있었어요. 거기서 이 농업용수를 쓰기 때문에 이 보가 있어가지고 하천이 떠내려가질 않아요. 그 보가 있으면 낙차가 있기 때문에. 근데 이 낙차도 지금 다 없애버렸고 또 그 보를 만들면서 물이 간간이 있어야 또 하천에 또 역할을 하는데 그 보도 없고 또 거기에 어도도 놔달라고 그 당시에 얘기했었는데 그 어로라고 그래야 되나요? 어도라고 해야 되나? 고기가 이렇게 이 생태적으로 살 수 있게 그런 공사도 지금 하나도 안 돼 있고요. 또 지금 이 직두교는 뭐 다 아실 거예요. 공무원들은 너무나 아치형으로 해놔가지고 그래서 지난번에 보강공사를 해준다고 주무부서에서 했는데 저한테는 연락도 없이 해가지고 어느 날 급조돼가지고 했는데 상당히 지금 그것도 뭐 조금은 개선이 됐지만은 아직도 미비한 부분이 많고 또 겨울에는 주민들이 거기 다리를 걸어 다니지 못해 미끄러져서 넘어져가지고 그래서 거기가 상당히 위험해서 그 직두교 하나만 지금 새로 안 놓고 나머지 다리는 다 새로 놓는다고 했는데 거기에 인도공사라도 사람이 옆으로 걸을 수 있는 그 인도라도 좀 놔줬으면 좋겠고 또 지금 양쪽에 이렇게 하천 관리도로라고 했는데 지금 용정교와 그 밑으로다가 연결되는 도로가 없어요. 또 포천천에서 포천 장터에서 그 경찰서 옆에 도로 옆으로 해가지고 다시 연결되는 이 도로가 없는데 사람이 이 도로로 횡단할 수는 없으니까 좀 이렇게 생태 하천에 좀 준하는 좀 사람이 다니고 좀 자전거가 다녀서 즉 군내면에 휴일날이면 자전거를 타는 분들도 많고 하천 그 도로에 걷는 지금 힐링하는 주민들도 상당히 많은데 거기서 이 큰 다리가 만나면 거기서 연결되는 도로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것 좀 해주셨으면 좋겠고 또 아울러서 몇 견을 지금 설명을 하면서도 또 그 부읍천 주변에 하천 부지가 상당히 넓은 곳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번 공사를 하면서 거기에 주민들이 운동을 하시면서 쉴 수 있는 공간도 또 나무도 좀 식재 좀 해주셔가지고 그 담당 부서가 어디 있는지 모르지만 좀 거기에 좀 군내면에 그동안 신도시다 뭐다 하면서 한 5년 동안을 사회 기반 시설에 필요한 여러 가지 예산을 한 번도 안 썼는데 좀 시장님께서 좀 특별히 군내면을 좀 관심을 가지시고 좀 시의회에서도 좀 전폭적으로 좀 관심 좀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또 한 가지는 그동안 또 군내면 분께서들은 다들 들으셨겠지만은 평화 스포츠 타운이라는 말을 많이 들었어요. 그게 어디 뭐 군내면에다 또 한다 소리도 또 많이 들었고요. 그러는데 그 육군단 부지 반환 그 시위를 하면서 그게 슬쩍 어떻게 육군단 부지에다 그럼 뭘 하려고 반환을 하느냐 그랬더니 거기에 전 시장님께서 평화 스포츠 타운을 거기다 하겠다. 이렇게 해가지고서는 또 흐지부지 돼버린 것 같아요. 그래서 요게 어느 부서에서 아니면 부서가 아닌 또 우리 백영현 시장님께서 요 부분에 대해서 아시는 부분이 있으면 답변해 줄 수 있는 사안이 있으면 좀 답변을 해 주시길 부탁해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제 제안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우리 그 하천, 구천, 생태하천 추진되는 부분에 대해서는 잠시 후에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 지금 마지막에 말씀하신 사항에 대해서 제가 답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취임을 하면서 인수위원회 당시에도 검토를 했습니다만은 남북 평화 스포츠 조성 사업에 대한 것은 지금 우리 시 여건이라든가 대한민국의 상황을 봤을 때 큰 실익이 없겠다. 저는 이제 그렇게 판단을 했습니다. 그게 군내면 어느 지역에 검토가 됐었는지는 전혀 근거 나와 있는 자료에 대해서 제가 보고받은 바가 없고, 단지 어디 육군단 부지 반환이 급작스럽게 이렇게 이슈가 되니까 거기에 뭐 스포츠타운 조성지가 거기로 들어간다. 당초에 제가 알기로는 산정호수 어디 한다 그랬다가 뭐 말로 떠든 군내면 한다 그랬다가 또 뭐 육군단 한다 그랬다가 저는 실체를 확인한 바는 없었습니다. 단지 그것은 지나간 일이고, 저는 남북 스포츠 타운이라는 사업이 포천에 시급하게 조성이 되는 것에 대한 시급성이 없기 때문에 저는 이제 이렇게 정책 결정을 변환시켰습니다. 우리 반월산을 포천의 남산으로 정말 체계적으로 개발하고 싶다. 그런 의지를 가지고 이번 추경에 아마 이제 그 용역, 설계 용역이 이제 추진이 될 그런 계획으로 추진되고 있는데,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옛 문화재가 있지 않습니까? 산성에 대한 문화재도 있고, 여기 관아터라는 그런 문화재도 있고, 또 군내면 자체가 이제 문화재라고 저는 생각을 해서 그런 부분이 반월산에 담겨질 때 기조성된 청성 역사공원, 역사공원은 역사공원 나름대로의 존을 만들고 또 그 인근에 우리 포천에서 전무하죠, 전무. 어린아이들이 엄마 손잡고 나가서 놀 만한 어린이 공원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그 인근에 어린이 공원 존, 또 그 인근에 지금 이제 문화예술 부분에서 제가 이제 품격 있는 인문도시 만들겠다는 했는데 문화예술에 대한 그 기반시설이 갖춰져 있지 않습니까? 그것을 보완하는 시설, 또 그 인근에 실제 남북 스포츠를 유치하고 그런 대규모로 할 것이 아니라 현재 살고 있는 시민들, 군내 면민들뿐만이 아니라 시민들이 생활체육을 이용할 수 있는 시설들, 이런 것을 종합적으로 반월산에 기획을 하자. 그래서 예산이 이렇게 만들어지는, 우리가 노력을 해서 도비든 국비든 만들어지는 대로 큰 그림을 그려놓고 하나하나 해 들어가자. 이러한 계획으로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분명한 것은 거대한 엘리트 체육 시설도 되겠습니다만 저희는 생활체육을 그 반월산 자락에 같이 혼합적으로 해서 종합적인 생태공원을 개발하겠다, 이런 취지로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추가로 말씀하실 사항이 있으면 말씀해 주시죠.
아니, 제가 <laughs> 이렇게 건의드린 거는 사실 평화스포츠타운이 군내면을 들어온다고 그랬는데 이게 진행이 되는 건지 또 이게 뭐 전에 이게 자세한 적은 아니지만 공설운동장에 몇 배야 되는 거를 한 군데 다 막아주면 공설운동장 쪽은 그쪽은 이제 주거지역으로 하고 어느 쪽이 이제 저거면 군내면에 큰 그래도 투자할 수 있는 큰 구간이 들어오는구나 이제 이렇게 알고 있었는데 주민들은 이제 이런 게 이제 확정적인지 않으니까 그래서 우리 시장님한테 이제 한번 여쭤본 거고요. 그래서 또 한 가지 지금 또 빠뜨리는 부분이 지금 구청 공사와 관련해서 아까 사회 기반 시설을 얘기했었는데 군내면 쪽에는 오폐수관이 거의 없어요. 각 읍면동에 거의 다 있는데 군내면 요 구읍리만 일부 들어와 있지 지금 깨끗한 군내면이 지금 생활 하수들이 다 하천이나 농경지 이루다 다 빠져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도 좀 시장님께서 좀 신경 좀 써주셔가지고 군내면이 좀 깨끗하게 보존될 수 있도록 이렇게 좀 해주셨으면 좋겠고, 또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여기서 저한테 군내면은 이 우리 시청하고 너무 가깝다 보니까 체육관도 없고 아무 시설이 없어요. 군내면민은 다 이 사용료를 내서 사용을 해야 되고, 근데 각 읍면동마다 뭐 체육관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시설들이 다 많아요. 근데 군내면에는 특히 없는데 이런 부분들은 어떻게 앞으로 시장님께서 좀 하실 건지, 우리 군내 면민은 면제를 해주시든지 무슨 특혜를 좀 주셔야지. 우리 뭐 다 우리 실비를 내야 되고, 전에 한번 면민 체육대회를 실내 체육관에서 하는데 50%의 사용료를 내야 된다, 이런 말씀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야, 이거 어떻게 면민이 체육대회를 하는데도 우리가 돈을 내가면서 써야 되나, 아무 시설도 안 해주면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예. 그 부분에서 반월산을 종합 생태 종합 공원으로 개발을 하는데 생활형 그 스포츠 시설, 엘리트 시설, 생활형 스포츠 시설도 이제 같이 만들겠다고 말씀드리는 건데 그런 부분에서는 군내면 지역에 설치하는 이만큼 군내면의 어떤 많은 협의를 통해서 이렇게 진행을 할 것입니다. 아마 그때 많은 의견 서로 이제 나누시는 걸로 보고 우리 생태하천에 대해서 이게 정확한 말씀, 정확하게 지적을 해주신 거예요. 그거를 건설할 때 만약에 수해상습지 개선 사업이라고 해서 사업은 시작됐지만 기왕에 사업이 벌어졌을 때 우리가 우리 시민들을 위해서 그 친수 공간을 더 조성할 수 있으면은 그건 우리 시비를 투자해서라도 병행해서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서 해야 된다, 이제 그런 주의고, 또 기왕에 공사가 벌어지는데 사실 상수도, 하수도, 상수도는 별도로 이미 되고 있지만은 하수도가 받쳐주지 않는 도시가 어떤 그거는 사실 그러니까 바람직한 거는 이런 사업이 들어갔을 때 각 관련 실과 협의를 거쳐서 같은 시설이 좀 이렇게 중복돼서 동시에 들어갈 수 있는 그런 방법을 많이 찾아서 저희가 행정을 해나가겠습니다. 하지만 당장 이 사업이 어떻게 추진되는 것인지에 대해서는 담당 팀장이 간략하게 좀 설명을. 네.